바벨론의 포로가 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게 너희가 바벨론의 포로가 됐는데 그게 누구의 잘못인가? 하나님께 온전한 경배와 찬양을 드리지 않았던 그 이스라엘에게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그게 너희의 잘못이다라고 오늘 하나님이 이 본문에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기들이 왜 포로가 됐는지 지금 모르는 거죠. 그게 우상 때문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가 냉정하게 우리의 신앙도 점검해 봐야 되겠죠. 우상은 땅을 쳐다보게 만들며 살게 만들거든요. 땅을 쳐다보고 살게 만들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영적으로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구원의 기회를 주셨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죄에서 건지시려고 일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공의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약속하신 약속이에요. 하나님은 불의한 우리를, 공의롭지 못한 우리를 공의롭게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영원히 공의로울 수 없다는 걸 아시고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는 율법을 만드셨고, 그리고 그 율법대로 당신이 이 땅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로 오신 거예요. 십자가 지셨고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구원 얻을 길을 여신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예요. 십자가로 나아가면 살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공의, 기도하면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공의, 보호자 앞에 나아가 예배하면 우리를 온전한 거룩한 삶으로 일으켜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공의. 그런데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고요. 마음이 완악하여 공의에서 멀리 떠난 너희여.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내게 좀 들어라. 하나님이 돌아오라고 몇 번의 기회를 주셨는데 마음이 더 완악해지는 거예요. 한 번 우상을 섬기니까 하나님이 야, 우상 내려놓고 나를 바라봐. 이제 자존심이 상하는 거지. 어떻게 하나님과 자존심 대결을 할까 싶지만 상황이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살핌, 하나님 우리를 안고 업으시고 구원해 내리라 하시는 그 공의에서 우리가 말씀을 듣지 않고 우리가 기도하는 삶이 아니라면 그걸 까먹어 버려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약한 사람들입니까? 십자가를 의지하는 게 그게 약한 사람이냐고요. 힘들고 어려우면 도움을 구하셔야 돼요. 내 아버지잖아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가까이 두고 살지 않으면 금방 땅에 눈이 가요. 어느 순간에 내 손에 우상이 들어와 있어요. 근데 그런 줄 모른다니까요. 그래서 아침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긍휼과 인자하심을 우리를 깨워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그만둘 수 없습니다. 사자에게 죽임을 당할지라도 저는 하나님 섬기는 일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